그런 데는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저는 되게 높다고 봐요. 야, 그래 내 말대로 이제 떨어지겠구나. <laughs> 떨어진 거 보고 사야지.
네, 반갑습니다. 후랭입니다. 오늘 바람의색상님 또 한번 모셨는데요. 최근에 투자를 진행하셨다고 해서 요즘 분위기는 또 어떤지 궁금해서 모시게 됐습니다.
예. 아이고, 투자할 때마다 제가 투자하는데 까라고 이렇게 <laughs> 맨날 부르시는데, 일단은 제가 연초에 용인 거를 작년 말에 팔아서 올해 연초에 이제 잔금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잔금 받은 걸로 어디 투자할까 하다가 요즘 경기도 외곽 쪽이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편입니다. 왜냐면 외곽 말고 중심부 위주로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외곽 쪽이 좀 핫한 편이라서 저도 외곽 쪽에 2개 정도 심어놨습니다.
어디에 심어놨습니까?
핫해서 아실 만한 분은 다 아시는데 인천 쪽에 2군데 정도 해놨고요.
인천이요?
예, 이미 그 중에 하나는 한 1억 가까이 오른 것 같고요.
네.
연초에 찍었는데, 예.
아니 뭐였습니까? 그냥 일반 매매였습니까?
예, 일반 매매로 했습니다. 일반 매매. 예.
아니 뭐 언제 그렇게 또 했어요? 거기 가가지고.
아, 해야죠. 투자자인데. <laughs> 투자자가 가만히 앉아있으면 쓰나요? <laughs> 원래 투자자는 돈이 통장 안에 들어있는 걸 못 보잖아요.
되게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약간 하방이 되게 많이 경직되어 있어서 더 이상 빠질 수 없는, 그리고 보수적인 투자를 하는 걸로 제가 천안 그때 얘기할 때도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럼 인천은 어떻게 보고 투자를 하시게 되신 거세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인천 같은 경우는 사실 약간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그때 제가 직전에 나와서 천안 얘기를 드릴 때는 공급이랑 수요 위주로 해서 말씀드렸는데, 천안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오르는 모양새라고 하면, 요즘은 이제 수도권에서 상승했던 거를 기점으로 해서 수요에 포커싱을 맞춰서 투자처를 찾아야 돼요.
네. 수요.
예, 공급보다. 예전에 진짜 1년 전만 하더라도 다들 공급 얘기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요즘 오르는 지역들 보면, 야, 공급이 왜 이렇게 많은데 <laughs> 왜 오르지?
<laughs> 그냥 가.
다 이런 분위기예요. 근데 이게 트렌드에 맞춰서 약간 움직일 필요가 있거든요.
그냥 가.
근데 최근에 트렌드는 공급보다는 아파트들을 비교를 했을 때 여기가 이 주변부보다 싸네?
네.
라는 이유 때문에 들어가는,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실수요자분들이 가격을 이제 인정하시고 받아들이면서 가격이 고착화되는 식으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이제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인천이 그동안 못 올랐죠. 인천뿐만 아니라 뭐 경기도 외곽 위주로 많이 못 올랐는데, 저는 경기도 외곽보다는 그래도 인천은 <laughs> 광역시니까 광역시 쪽이 좀 나을 거라 생각했고, 인천 쪽에도 이제 좀 크고 작은 호재들이 있죠. 뭐 작게 얘기하면 GTX B노선 같은 것들 연장되는 그런 호재들도 있고, 또 그보다 좀 더 서울 쪽으로 보면 뭐 7호선 연장이라든가 이런저런 여러 호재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보고 호재랑 수요가 몰려오고 주변 가격 대비 저렴하다고 생각이 돼서 그래서 그쪽에 투자를 해놨고요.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되게 큰 이슈가 있었어요.
아, 그쵸.
코로나. 네.
그쵸, 그쵸.
팬데믹을 겪으면서 부동산 시장도 되게 좀 뭔가 이렇게 경직돼 있는 느낌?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죠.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집값이 떨어졌을 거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전에 아마 후랭이TV에서 나와서도 얘기했겠지만 저는 부동산이랑 큰 시장 경제랑 크게 연관돼서 돌아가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 쪽이고, 결국엔 공급 수요나 아니면은 심리나 유동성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결국 금리를 낮추고 돈을 더 풀었죠.
응.
그리고 특히나 뭐 분양권이나 재개발 같이 이렇게 집을 안 봐도 할 수 있는 투자들 있죠. 그럼 뭐 분양권은 새 집인데 굳이 집 볼 필요 없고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이미 부술집인데 굳이 집 볼 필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은 오히려 안 봐도 거래가 가능하니까 코로나 시기에 그동안 안 오른 재건축 분양권들은 오히려 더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뜨겁고.
분양 얘기하셨으니까 그 코로나 때 분양이 멈췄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이후에 이제 그 기사 나오는 것들, 분양 청약 경쟁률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런 거 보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죠. 예, 맞아요.
박 터져요, 진짜.
예.
그걸 보면 사람들이 또 약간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
예.
공급 이런 건 다 필요 없어.
그것도 그렇고 기존에 코로나 기간 동안 제 분양권이 많이 올랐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이후에 분양하는 것들은 사실 분양권을 어느 정도 이렇게 받아놨단 말이야. 지자체나 이런 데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격차가 <laughs> 많이 나니까 당연히 싸네라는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요즘엔 진짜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신축이 트렌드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분양권 쪽이 많이 핫하기도 하죠.
싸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인기가 과열되다 보니까 정부에서 또 바로 또 칼을 또 휘두르려고 5.11 대책을 딱 또 내놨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일단은 5.12 대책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보면 그 분양권이랑 그다음 분양권 아까 핫하다고 <laughs> 말씀드렸죠.
네.
분양권이랑 법인 규제 쪽에 얘기가 좀 들어갔는데, 아직까지는 법인 규제는 그렇게 세지 않고 분양권 같은 경우는 규제가 들어오면 생각보다 시장에 타격을 줄 것 같아요. 근데 이 타격이란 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이 분양권 규제라는 게 전매 제한이거든요.
네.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 보통 6개월에서 1년 뒤면은 분양권 상태에서 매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투자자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걸 사서 6개월 뒤에 내가 뭐 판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청약을 많이 놓고, 그러다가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너무 집가격이 상승하는 느낌을 주는 것 같다, 대중들에게. 그래서 이제 전매 제한을 올해 8월부터 걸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8월부터 만약에 전매 제한을 걸게 되면요, 아마 기존의 분양권들은 훨씬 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거는 서울의 재건축 시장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서울의 재건축 같은 경우도 재건축 규제가 들어가면서 그 조합 설립 이후에 혹은 그 사업 시행인가 나고 이후에 거래가 안 되게 막혔어요.
네.
그래서 시장에 거래되는 재건축이 별로 없어.
귀에.
그러면 서울 같은 경우는 분양권 당첨되기 갑자기 훨씬 더 높거든요. 근데 그 분양권은 이미 멀어졌는데 나도 신축은 사고 싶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재건축 쪽으로 쏠리는데 재건축에도 매물이 별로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건축이 좀 과열되게 높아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과열되게 높아진 부분이 좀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꺾이긴 했습니다. 왜냐면 그거는 거의 투자 수요이기 때문에. 물론 그런 부분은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런 쪽으로 필연적으로 이제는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건 실수요자도 마찬가지고 투자자도 마찬가지고 시장에 거래되는 게 없으니까 그만큼 반사 효과를 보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이번에 분양권 전매 제한도 전매 제한 걸리고 나면 8월 좀 정확히는 안 나왔습니다. 지금 얘기 나오는 거는 기존의 분양권은 몇 번에 상관없이 전매를 해도 상관없다라는 얘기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전매가 되지만 한번 전매한 걸 받은 사람은 다시는 못 판다. 뭐 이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누는데, 만약 첫 번째로 된다고 하면 진짜 아마 기존 분양권들은 날개 달 겁니다.
그냥 되기만 하면 thank you.
그렇죠. 예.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그 표 같은 걸 봤는데 주식하시는 분이 보내주신 표였는데 똑같은 사건을 보고 그 상승론자는 다 좋게 얘기하고요. 하락론자는 다 안 좋게 얘기해요. 똑같은 사건을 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는 결국 해석하기 나름이라는 그건데 사실 이 분양권 전매 제한도 이게 걸리면 상단에 막는다는 의미는 있어요. 그래서 사실 하락론자가 보면 이것 때문에 꺾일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런 요소도 분명히 있는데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전혀 꺾이지 않을 거라는 분위기가 상당히 강한 편이고 그럼 그 시장 흐름에 따라 해석을 하는 게 맞고 그렇게 봤을 때 이번 전매 제한은 오히려 기존 분양권들한테는 저는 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양권은 호재 쪽이고 8월 전에.
8월 전에 하는 것들은. 네, 그 규제 전에 하는 것들은.
그럼 그 이후에 시장은 좀 분위기가 어떨 거라고 보세요?
그 이후에 시장은 아마 사실 봐야 되겠죠. 봐야 되겠지만 기존 분양권들이 이제는 거래되면서 어느 정도 가격을 올려놓고 나중에 이제 걔네가 등기되면서 기존 이제 거래가 안 되던 것들이 그 거래되면서 아마 그 가격이랑 키 맞추기를 하거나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됩니다.
인천 쪽 투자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분위기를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내 집 마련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예. 아, 사실 저도 분양권을 하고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근데 재개발 물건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러면 재개발 물건이 제가 가지고 있는 지역이 아직은 조정지역인데 투기과열지구가 될랑말랑하는 <laughs> 그런 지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데서 당첨이 되면 투기과열지구가 됐을 때 조합원 분양을 제가 못 받아요.
아,
그러면은 피가 상당히 날아가서 개인적으로는 분양권에 관심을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못 하고 있는데 요즘에 좀 관심 갖고 있는 분양권은 인천 쪽에서는 송도 쪽 분양권이 좀 괜찮지 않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송도 엄청 핫했어요.
알죠, 알죠.
진짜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 송도를 좀 좋게 말씀드리진 않았었어요. 아마 후랭이TV에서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송도 얘기.
맨 처음에 인터뷰.
그쵸. 그래서 그게 좋게 얘기하진 않았었는데 근데 이제는 좀 어느 정도는 <laughs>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송도가 인천의 대장도시는 맞고 지금 오르는 폭 보면 진짜 와, 지금 한 달 동안 거의 막 1억씩 오른 데들도 있고 게다가 이게 신축만 오른 게 아니라 지금 송도 같은 경우는 그 구축에 사시는 분들도 몇 분 알고 저랑 이제 연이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아, 언제 오르냐 이거 팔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엄청 물어봤었는데 저는 사실 그때마다 팔라고 <laughs> 포지션을 드렸었거든요. 안 팔고 실거주를 계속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도 다 지금 몇 달 사이에 1억씩 올랐다고 하는 거 보면 지금 확실히 지금 바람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분위기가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송도 그 매매가를 대충 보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좀 급격히 관심을 보이는 상승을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왜 그런 겁니까?
투자 트렌드가 주변 지역 대비해서 안 올랐던데 그 안 오른 걸 파악할 때 어떻게 먼저 들어가냐면 대장 지역끼리 비교를 해요.
네.
그럼 인천에서 대장은 누가 뭐래도 아직은 송도예요. 무조건. 그쵸? 그럼 송도랑 다른 서울의 뭐 이제 대장 강남구랑 그다음에 경기도의 대장들 뭐 광교나 뭐 분당 이런 데를 비교를 해서 야, 아무리 인천의 대장이지만 그래도 분당이나 광교 얘에 얼마 정도까지는 따라가야 되지 않냐? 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사실 저는 이제 집이 광명 쪽이거든요. 광명이면 얘 송도까지 한 3, 40분이면 가는데 광명 대장도 지금 13억, 14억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송도 갔을 때 그때 7억인가 8억이었어요. 제가 작년에 한번 이제 거기 근처에 호텔에서 호캉스 하느냐고 왔었는데 7, 8억에서 보면서 야, 야간뷰도 좋고 앞에 공원도 있고 좋은데 싸긴 엄청 싸다. 우리 집 팔아서 <laughs> 제 집이 그때 한 11억 정도 했었거든요.
네.
이거 집 하나 팔아서 송도 하나 살까? <laughs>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뷰가 좋고 이러니까.
근데 확실히 이제 그런 생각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었던 거죠. 너무 싸다라는 생각을. 저도 그거 보고 싸긴 싸네. 왜냐면 와이프가 그거 보면서 저거 한 10억 이상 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니야, 우리 집이 더 싸. 이러니까 와이프가 되게 의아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아닌 일반인이 보더라도 싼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 주변 입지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러니까 아마 그게 이제 후반영 되면서 지금 오른 거 아닐까 싶어요.
송도 분양권 쪽은 어떨까요?
예.
새 아파트.
사실 분양권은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분양가가.
네.
사실 저는 이렇게 분양권 요거 어때요? 라고 물어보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아니 입주가 아무리 좋아도 <laughs> 비싸면 안 하는 거고 싸면 하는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싸면은 해도 괜찮죠.
네.
송도 분양권 같은 경우. 얼마 뒤에 이제 분양하는 거 있는데 그거 좀 싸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센트니얼?
더샵 송도 센터니얼.
더샵 센트니얼 그거 세너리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세너리 분양가가 좀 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보고 사실 좀 고민돼요. 저도 지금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고 <laughs>
그러면 마음에 든다는 얘기네요, 일단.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예.
어떤 점이 좀 마음에 드세요?
일단은 그 올랐잖아요. 지금 제가 송도 쪽에 올랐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상공구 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상공구 쪽이 나쁘지 않아요. 이게 공구가 이렇게 있어도 외곽 쪽보다는 중심 쪽에 속한 게 나은데 상공구가 약간 중심부 쪽에 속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입지적으로 옆에서 개발이 돼도 이것까지 다 같이 닿을 수 있는 거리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서 좀 보고 있었는데, 거기 대장 아파트가 17년도에 입주한 퍼스트파크? 퍼팍?
법학?
퍼팍일 거예요. 퍼팍이 대장인데 제가 알기로 35평이 최근에 거의 9억? 9억 가까이 찍었다고 들었어요. 제가 듣기로는 아까 나왔던 세너리 평당 한 2100, 200 정도 잡을 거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그러면 35평 기준으로 하면 7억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건 당첨만 돼도 2억 정도는 싸게 되는 거. 게다가 입주 연도도 얘는 퍼팍은 17년도인데 얘는 2020 몇 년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봤을 땐 지금 이제 분양하니까 3년 뒤면은 한 2023년쯤에 입주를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거 감안하면 연식도 한 5, 6년 새 아파트인데 2억 싸잖아요.
네.
그럼 저는 괜찮다고 봐요. 어쨌든 저는 할 때 싼 걸 들어가거나, 제가 처음에 후랭이님 말씀하셨던 보수적인 투자자인데 이거는 딱 봤을 때 2억이라는 안전 갭이 있잖아요.
안전마진.
안전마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2억 떨어져도 어쨌든 나는 퍼팍이 2억 떨어지고 나서야 이게 세널이 떨어질 거잖아. 그러니까 굳이 그 정도면은 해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고민돼요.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괜히 이거 했다가 저 가지고 있는 지역 투기과열지구 되면 또 분양권 그 입주권 피가 날아가니까 좀 고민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 이번 거는 고민은 되더라고요. 확실히 싸서. 요즘에 사실 서울 같은 경우는 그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이제 분양가들이 많이 낮아져서 사실 이런 케이스들이 좀 있었어요.
네.
분양가 상한제 걸린 곳들은. 그러니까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 싸게 나오는 거. 근데 인천 같은 경우는 비조정 지역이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도 아직 적용이 안 되는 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제가 봤을 땐 코로나 영향이 좀 이게 오히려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좀 시세 대비해서 싸게 나와서 비조정 지역에서 이런 케이스 나오는 경우 별로 없거든요, 지금까지.
그래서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보고 있었어요.
대출도 막 다 막아놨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여기저기 막 다 막아놨잖아요. 그건 괜찮나요?
지금 인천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조정이라 대출 규제가 없죠. 그래서 조정지역이 지금 될 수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사실은 지금 되게 위험한 수준이에요.
아, 그래요?
대전도 그렇고 <laughs> 인천도 그렇고 이번에 올라가면서 조정지역 설정할 때 보는 그 국토부에서 보는 그 기준이 있어요.
기준.
그 기준을 제가 알기로는 살짝 넘었거나 요 정도 수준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인천 아마 건설하시는 분들도 <laughs> 엄청 눈치 보고 계실 텐데, 근데 이번 거는 어쨌든 분양이 얼마 안 남아서 공고 뜨고 나면은 그 소급 적용 못 시키거든요. 공고 뜨고 나면 소급 적용 못 시키는데 지금 텀으로 봤을 때 이 사이에 제가 봤을 때 인천이 조정지역으로 격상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은 대출이 규제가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중도금 대출 때 60% 다 나올 수 있고, 계약금이 뭐 10%인지 20%인지는 모르겠지만 계약금 만약에 10%로 나오면 더 베스트죠. 그러면 아까 7억 정도 분양가라고 얘기했는데 10% 정도면 7천에서 뭐 8천 이 정도 사이면 계약금 충분히 걸고 입주 때까지 버티다가 30% 이제 나중에 잔금 내고 이런 식으로 입주하게 되면 사실 요즘에 8천 가지고 <laughs> 들어갈 수 있는지 구축도 별로 없거든요. 기축도.
아, 그쵸.
대출 받고 들어간다고 해도. 그래서 신축을 그것도 송도에 7천만 원, 8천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라고 해서 주변에도 사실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좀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최근에 요거 말고도 어디였지? 최근에 발표난 또 오피스텔 있어요. 15일 날 어디 송도 오피스텔 발표난 곳도 있었거든요.
네.
거기도 제가 알기로 좀 괜찮은 곳들은 피가 좀 붙은 걸로 알고 있을 정도로 지금 <laughs> 뜨거워요.
아, 오피스텔인데도.
예, 오피스텔인데도. 그렇게 뜨겁기 때문에 이 분양권 쪽도 좀 관심 가져보시라고 그쪽에 계신 분들한테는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송도가 아까 그 말씀하셨던 GTX가 그쪽에.
아, 예. 송도발 쪽으로 해서 그쪽으로 역이 몇 개 더 생겨서 지금 아직 어디라고 확정되지는 않았는데 그쪽으로 GTX B노선이 들어올 거고, 만약에 GTX B노선이 이제는 준공, 완공되고 나면 서울까지 한 30분 정도 오면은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괜찮다, 여기. 그리고 또 전매 제한이 또 8월 달부터 시작이 되니까.
아, 맞죠. 그것도 있죠.
또 약간 더 희소한.
맞아. 8월부터 전매 제한 걸리면 기존의 분양권들한테는 지금 소급이 안 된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8월 전에 분양하는 거니까 계속해서 뭐 전매 거래도 가능하니까, 사실 저는 이제 실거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렸던 건데 싸니까. 왜냐면 이게 코로나19 이후에 사람들이 계속 집값이 떨어졌다는 소리만 나오니까 실거주를 할까 하셨던 분들이 야 그래 내 말대로 이제 떨어지겠구나, <laughs> 떨어진 거 보고 사야지 이러면서 대기 타는 수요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어차피 이거 얘 싸게 나왔고 생각해봐라. 이게 9억까지 올랐던 게 2억이 떨어지겠냐. 그리고 지금 7억 갖다가 주변에 아파트들 구할 수 있는 거 봐라. 없지 않냐. 그래서 실거주 하려면 요것도 나쁘지 않다. 특히나 제 수강생분들은 좀 젊은 층이 많으세요. 예, 그래서 분양할 때 분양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주택 기간이 만 30세부터 그 카운팅을 해줘요. 그래서 만 45세가 넘어야지 일단 무주택 기간 만점을 받기 때문에 가점으로 비교했을 때 만 45세가 넘냐 안 넘냐 요걸 따지면 젊으신 분들은 사실 상대하기가 힘들어요. 요즘 가점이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추첨제로 노려야 되는데 지금 조정지역들은 추첨제가 다 줄어들어서 추첨제로 노리려면 85제곱미터 초과하는 것들을 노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자니 또 분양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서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인천은 비조정 지역이라서 아직도 추첨제가 85제곱미터 이하도 높은 편이고, 그리고 그거 넘어가면 100% 추첨제예요. 그러면은 훨씬 당첨 확률이 높으니까 저는 실거주 수요들한테 사실은 이거 그거 기다리지 말고 안 떨어진다, 니네 생각만큼 안 떨어지니까 이거 넣으라고 말씀드리는데, 사실 지금 8월 전매 얘기하셔서 생각해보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을 get하게 되는 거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게 뭐 장기화되면 부동산 가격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줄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관망?
네.
아씨 떨어지겠다 이제 이런 막연한 기대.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렸었잖아요. 주식에서 누가 보내주셨다고 하는 얘기 들으면서 어떤 똑같은 팩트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져서 그것 때문에 부동산 시장도 같이 죽을 거야 라고 해석도 할 수 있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경기가 안 좋아지면 무조건 정부에서 무슨 정책 내놓죠? 부동산 활성화 정책을 내놓습니다.
분양.
그러면 부동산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을 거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사실 똑같은 팩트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는가의 차이인데, 그러면 이 해석을 어떤 식으로 시장이 받아들일까라고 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장 분위기가 중요해요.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laughs> 절대 안 좋은 쪽으로 가지 않을 거라는 분위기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코로나19가 만약에 그것 때문에 장기화된다고 해도 아, 이제는 규제책 해제되면서 <laughs> 부양되겠지 라고 생각할 사람들이 지금은 현재는 더 많아요. 혹여나 규제가 된다고 해도 2억 빠지기 쉽지 않아요. 진짜. <laughs> 집값이 2억 빠지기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고요.
뭔 일 나지 않는 이상, 재난이 나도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 사실 제가 실거주 분들한테 이걸 추천드렸던 이유가 입주 물량이 아직 많긴 많아요. 저는 그러니까 가격이 싼 것도 중요한데 가격 싸면 좋고 거기에 공급 물량까지 없으면 진짜 베스트하죠, 완전. 입주 물량이 좀 많아서 그게 리스크긴 한데 사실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입주 물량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죠. 내가 들어갈 건데.
자기가 들어가서 살 건데 뭐 전세 줄 것도 아니니까 그건 상관없고. 근데 아까 8월 전에 <laughs> 얘기하시니까 생각해보니까 거래되면 분양 물량이 많죠. 분양하는 애들도 전매 안 되잖아. 그럼 얘는 전매되면 얘한테 오히려 괜찮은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나쁘지 않은 선택 같네요, 투자자한테도. 거기까지 <laughs> 생각을 못했는데.
주변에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마트 막 이런 것도 좀.
아, 거기에 뭐 송도는 뭐 원래 그런 쪽으로 많이 들어오려고 했었으니까.
예. 예. 또 제가 또 그런 걸 좋아해요. 빤빤한 도로.
아, 그리고 평평한 데 좋아하잖아. 평평한 데.
평지 빤빤한 거 이거 좋아하는데 다 좋아.
평지 좋아하잖아.
마음에 들어. 근데 하고 싶은데 이게 돼야 말이지.
분양 넣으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지역을 보셔야 돼요. 그 지역에 살아야지 우선권이 있는데 인천 같은 경우 지금 송도 요거 제가 말씀드렸던 같은 경우는 세노 같은 경우는 그 택지개발지구라서 수도권에 살면 다, 그러니까 물론 확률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다 넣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부천이나 뭐 이 근처에 산다, 아니면 서울에서도 강서 쪽에 산다, 그러면 사실 인천 쪽도 내 실거주로 감안할 수 있는데 그쪽도 넣어보실 수 있어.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캐치를 못했었는데 투자자들도 이미 안테나 세우고 다 쪽 돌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laughs> 내가 봤을 때 수도권에 있는 투자자, 실거주자 여기로 넣을 가능성 엄청 높아 보여요.
빨라.
그리고 경쟁률은 내가 봤을 때 장난 아닐 것 같아. 이거 바로 직전에 이번에 실스카이 그거 84가 잔여 세대 2세대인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 5만 8천 개인가 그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경쟁률 2만 8천 대 1인가 나왔다고 <laughs> 신문에 나왔어요. 그 정도로 들어오는데 물론 얘 청약통장 들어오니까 뭐 만대 이렇게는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경쟁률 무시 못할 수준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뭐 어쨌든 확률이 있잖아.
뭐 0은 아니니까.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서울에 넣는 것보다는 그래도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가격도 그렇고 가점도 그렇고 서울은 일단은 가점이 안 되면 나가리고 확률이 없잖아요, 거의.
그냥 꽝이야.
근데 어쨌든 여기는 확률이 적더라도 확률이 있으니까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갑자기 또 힘이 생기네.
열심히 계약금 모으시고. <laughs>
근데 제가 송도 임장을 가보면 그 포스코 건설 밭이에요. 완전히 그냥 다 더샵 더샵 더샵이거든요.
맞아. 더샵 많죠.
마스터뷰, 뭐 퍼스트파크, 뭐 다 더샵이에요.
맞아.
왜 그래요?
포스코 건설 본사가 있어요. 그게 사실 거기가 처음부터 택지 개발할 때부터 포스코 건설 쪽에서 택지 개발을 한 거라서 필연적으로 이제
아, 본인들이 만들었구나.
그런 것도 있고 본사가 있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세종시 가보면 땅 엄청 잘 닦여 있고 도로 엄청 잘 돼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거기 정부청사, 종합청사 다니는 사람들이 그 도시를 설계하니까 자기가 살 집 건설하니 <laughs> 도시 건설하니까 엄청 깨끗하게 잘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아, 집주인이 내 거, 내 거.
그쵸. 근데 마찬가지로 거기도 이제 포스코 건설 직원분들이 많이 주변에 사셔서 본인들이 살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만큼 퀄리티 있게 짓고, 사진 나온 거 봤거든요. 조감도 같은 거. 이번에 그 세놀도 관심 있어서 제가 원래 조감도 같은 거 잘 안 찾아보는데 이건 조감도까지도 어떻게 짓나 한번 보려고 봤는데 모양도 되게 특이하게 짓더라고요.
네.
뭐 아파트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곡선으로 나와서 이게 문주로 연결돼. 문주가 뭔지 아시죠? 자동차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서 막 리조트처럼 되게 잘 해놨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아파트, 새 아파트 입주해서 아파트 디자인 특화시켰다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 아파트 디자인은 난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리조트 같은 느낌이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서울에 정말 비싼 아파트들 보면 막 내부 엄청나게 막 이렇게 해놓고 그랬잖아요. 그게 외부도 이쁘고 내부도 이쁘면 그게 확실히 특화된 게 있는데 얘는 밖에서부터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게 아마 포스코 건설 그쪽에 있어서 그 직원분들이 지으니까 아마 그렇게 더 힘을 줘서 짓는 것 같아요. 일반 아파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자동차 들어가는 데도 다 그냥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요. 그게 끝이야, 대부분이.
근데 그렇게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를 되게 오픈해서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오픈 스페이스라고 그러나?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축구장 크기로 해서 요즘에 애견 키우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뭐 애견 공간도 만들어놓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 우리 아파트 계속 까내는 것 같아서 그런데 <laughs> 우리 아파트 같은 게 이게 좀 막혀 있어.
음.
그래서 옆에 저는 이제 옆에 자이 아파트 갔었거든요. 거기가 그거랑 같은 비슷한 개념인지는 사실 저는 여기 조경을 못 봤으니까 모르겠는데 거기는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쭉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평지처럼 조경이 이렇게 쭉 보여요. 그러니까 되게 넓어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사실 부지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 근데 우리 아파트는 그렇게 안 돼 있어서 좀 답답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뭐 괜찮다고들 하시는데 다 남의 떡이 커 보여서 그런지 나는 좀 그래요.
근데 거기도 괜찮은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축구장 규모로 이렇게 탁 트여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되게 개방감 있고 좋을 것 같아서 블로그 중에 유명하신 분이 송도 어딘가 분양받았다고 막 계속 글을 올리셨었거든. 자기 뭐 거기에 수영장도 있고 뭐 낙출도 볼 수 있고 막 이런 거 볼 수 있다고. 근데 그거 보고서도 거기 살고 싶다 그랬는데, 아, 이번에 당첨되면 <laughs> 이사를 한번 생각해볼까. 어차피 저는 직장이 거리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넣고는 싶은데 만약에 안 됐어. 그럼 이제 손가락 빨 수는 없잖아요. 뭔가 또 다른 대안을 제시를 해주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인천에 제가 봤던 것도 외곽 지역이 아직까지 안 오른 지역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인천을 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인천에서 지금 이제 인천도 슬슬 송도 오르고 그랬다고 그랬죠. 이제 슬슬 못 잡을 상황이 돼가니까 약간 옆으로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퍼진다는 게 인천에서 옆으로 퍼지는 건 아니고 외곽 쪽으로 퍼지는 느낌이 있어서 뭐 요즘에 의정부도 핫하고 남양주, 뭐 양주, 그리고 광주 이런 데들이 그간 또 못 올랐어요. 그래서 그런 데들로 이제 좀 또 기운이 넘어가고 계속 이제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아,
여기도 괜찮지만 다른 데들도 혹시 안 된다고 하면 또 다들 인천 사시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뭐 남양주나 이런 쪽으로 외곽 지역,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조금 경기도에서 외곽 지역 산다. 근데 우리 집값이 예를 들면 우리 집이 한 지은 지 5년, 10년 이내 아파트인데 그간 한 2, 3년, 3, 4년 동안 하나도 거의 안 올랐어. 그런 데들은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저는 되게 높다고 봐요.
홀딩 해야 되겠네.
네, 홀딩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게 없으시면 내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지금 잡으시는 게 기회가 아닐까 싶기는 해요.
그럼 그 외곽 지역도 당연히 새 아파트나
예, 좀 새 아파트나 신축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광주 같은 경우도 역 근처 아파트들은 지금 꽤 많이 올랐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지금 그 옆으로 퍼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 위주로 준신축은 10년 이내, 못해도 10년 이내고요.
아,
되도록 5년 이내 아파트들 위주로 잡으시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막 다 떨어진다는 기사 나와서 진짜 떨어진다고 생각하셔서 저희 부모님도 막 너 괜찮니? 이렇게 연락 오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연락 오시는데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떨어지는 거는 대부분 재건축 아파트들이에요. 왜냐, 거기는 실수요자가 못 들어가잖아요. 그거는 투자자들이 진짜 투자하기 위해서 산 거지 실수요 목적으로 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실수요자분들이 진짜 내가 살려고 하는 데들은 가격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동안도 계속 올랐고요. 실수요자들이 지금 선호하는 거는 좀 신축, 준신축들로 선호하고 투자자들도 그런 쪽으로 많이, 특히나 그 준신축 중에서도 분양권이 투자금이 적게 들거든요. 투자자들 입장에서. 왜냐하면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데들 위주로 들고 있으니까 그게 겹치는 곳에 내가 실거주 위주로 마련하면 투자자들이 들어오면서 가격도 올려주고 실거주 만족감도 느끼고 그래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새 거 사.
아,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예.
안 떨어져.
예.
새 거 사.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